진짜 짧은 걸 거긴 한데 감제이 나무위키 보자. 뭐 바뀌었다며? 그래서 누가 이겼냐? 3엔살이랑 20살이랑? 야, 누가 이겼냐? 그냥 같이 봅시다. 저에 대해서 어떻게 돼 있을지. 최근 업데이트가 됐나? 안 돼 있으면 해주세요. <laughs> 존나 뻔뻔해. 자, 감제이 싸이코드 멤버로 되어 있고, 결국 이엔살이 이겼네? 야, 독하다. 혈액형 B형 맞고요. 커터온열 65kg 아니야. 이제 12.8kg로 줄었어. 젠장. 이거 옵니다. 오. 아니 야, 우리 엄마 생일 어떻게 알아? 이거? 와, 여기 적혀있나? 아니야, 너네 이거 보고 몰라. 우리 엄마 이거 음력 생일이라 몰라. 말 안 돼. 아, 내가 말했어? 아, 그래? 야, 이거 수정해주세요. 여기 아버지 생일도 넣어주세요. 저 1월 8일이십니다. <laughs> 넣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 아, 얘 아메리칸 쇼테어야? 맞지? 나 맨날 헷갈리는데. 평소엔 INTP, 일할 땐 ENTJ라고 한다. 첫 방송일 2022년 8월 6일. 처음 알았어요. 야, 967일 됐어 벌써? 와, 뭔 놈의 유튜버가 이렇게 많냐? 왜 꽉 채우려고? <laughs> 개요, 책임 없는 캐락, 무능하고 무책임한 싸이코드 내 직책, 버추얼 예능팀 싸이코드의 사장, 별명 사장. 제이가 몸담고 있는 싸이코드의 사장이기 때문에 별명이 불리게 되었다. 아빠, 팬분들이 좋아하고 자주 부르는 별명이다. 검은 고양이, 본인 피셜 재규어라고 한다. 그냥 재규어라고 이씨 라고 지금 3년째 얘기하고 있지만 아무도 듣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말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은 주로 밤 8시 시직에서 한다. 일주일에 한 번 주기적으로 노래방송을 한다. 종종 쉬어가는 주도 있다. 맞아요. 저도 사람입니다. 쉬어야죠. <laughs> 2022년 8월 1일 버추얼 유튜버로 재데뷔했다. 8월 2일이야? 8월 6일이라며. 이게 맞아 저게 맞아? 8월 6일이 맞아? 수정해줘. <laughs> 존나 당당하네. 방송 규칙, 컨셉에 거짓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불만 있으면 뒤에서 말하지 말고 나에게 말할 것. 그래, 그렇다고 합니다. 사라져서 아쉬운 이벤트 리액션. 이딴 거는 적어놓지 않았을 것 같은데 내가. <laughs> 야! 사심 그냥 그득한 거 봐 그냥. 네, 넘어갑시다. 와, 버추얼 종류 미친. 1.0, 2.0, 뱀파이어 2.1, 대공님 2.2,
양스타 2.4, 제린이 SD, 나으리 2.4, 재규어 SD, 제쪽이 SD 3.0, 3.2 Y2K.
4.0, 4.1, 4.2. 나 뭐 감제이 판매하냐? 방송 1화 2023년 1월 24일 잔잔하게 노래만 무시하세요라는 방송 제목으로 갑작스럽게 방송을 켜서 새벽에 감성이 남발하는 노래들을 불러 댓글창을 눈물바다로 만들고 걱정하게 했다. 제가요? 언제요? 2023년 2월 1일 새벽 짤뱅에서 전남친으로 고생하는 팬구들을 위해 연애 상담을 해주었다. 제가요? 2023년 7월 13일 열이 많이 올라서 응급실에 다녀왔다. 그래? 언제 갔대야? 2023년 8월 27일 3창년 버추얼을 공개했다. 마지막이라고 <laughs> 생각하고 영혼을 갈아 넣었다고 한다. 그리고 빌런, 내죽생, 천보이, 배틀기우스, 식기. 와, 뭐 되게 많이 했네. 몇 개야? 공연 정보.
공연 정보가 존나 웃기네. <laughs> 감제의 타투 의미 8개. Do not hide my feeling for someone. 자신의 감정에 타인을 숨기지 마라. <coughs> 오, 이런 것도 적어놔? 감제이 가훈? 여담, 원래 직급이 이사장을 하려고 했었는데 어쩌다 보니 사장이 되었다고 한다. 작곡, 드럼, 베이스, 메이크업, 스포츠 마사지를 공부했다. 맞아요. 근데 정확히 말할게요. 이것저것 다재다능한 거를 원해서 한 게 아니라 공부가 뒤지게 하기 싫어가지고 다른 거라도 해야 부모님 공부를 안 시키겠구나라는 생각 때문에 한 겁니다. 영어를 부전공했었다. 놀랍게도 기억이 안 나. 야, 쿨한 거랑 그래서 늦잠이한테 70만 원을 준 거랑은 다른 케이스 아님? 다른 사람을 먹이는 걸 좋아한다. 예전에 고깃집에서 멤버들에게만 고기를 챙겨주고 본인은 상추를 먹다 걸린 적이 있다. 이거는 이렇게 말하면 제가 뭔가 헌신하는 느낌이 들잖아요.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상추가 맛있었어요. 상추가 유난히 아삭아삭했어요. 예. 그리고 저도 밥 먹었어요. 첫인상이 가장 화려한 멤버는 루이짠이라고 한다. 태어나서 본 사람 중에 제일 화려했다고 한다. 네. 숫자 479를 좋아한다고 하며 가끔 8도 좋아한다고 한다. 네, 추가해주세요. 18. 추위를 안 타는 편이며 땀도 잘 흘리지 않는다고 한다. 나름. 일본 오사카가 가고 싶다고 언급하였다. 일본에 살고 싶다고도 말도 했다. 이젠 아니요. 가보고 나니까 아니요. 너무 빡세요. 저 그냥 김포 살래요. 제주도에서 살고 싶다고 언급한 적이 있다. 귤이 굴려다니. <laughs> 아, 근데 아직도 이건 맞아. 귤이 그렇게 굴러다닌다며? 와씨. 키울 수 있다면 키우고 싶은 동물은 유대 하늘 다람쥐. 근데 아직도 동일하긴 해. 그 하늘 다람쥐가 너무 이뻐가지고. 하지만 그 동물을 키우면 저희 집 새끼들의 이제 장난감이 되겠죠. 침대 마카에 보드 마카가 있다고 한다. 이제 없어요! 방캠 방송을 할 때 후드티 반바지를 입고 하는데 비중은 잠옷이 대부분 <laughs> 차지하고 있다. 아, 그래도 요즘은 나름 잠옷 아닌 좀 깔 있는 후드티 입잖아. 나도 양심이 있어가지고. 물론 오늘 이거 입고 자긴 했어. 겸사겸사 잼민이를 잼민이를 한다. 오, 그러네. 몇 가지 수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이게 실시간으로 되네. 지리냐? 근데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나보다 너네가 나를 더 잘할지도 몰라, 얘들아.
갑자기 질문인데 사장은 치지직 구독은 안 하세요?
치지직 구독이요? 정확히 설명드릴게요. 원래는 할 수 있었고 막 파트너 막 했었는데 현실적으로 투네이션이 수수료가 적어서 투네이션 쓰고 있습니다. 뭐 다른 이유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님들도 후원할 때 제가 돈을 받기 위해서 후원하는 거지 뭐 다른 곳에서 후원을 나눠 가졌으면 해서 후원하는 거 아니니까 그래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큰 이슈나 아니면은 뭔가 제대로 맘먹지 않는 이상 아마 변경할 일은 거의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아니, 이느짱 거 들어갔는데 본명 이땡땡. <laughs> 그럼 나도 적을 수 있죠. <laughs>
그거 아니야.
아, 나도 적을 수 있지 않나? 아, 그냥 물어보는 거야.
그거 아니야. 넣어둬. 사장 아니야.
우린 모를거려.
그거 아니야. 빨간 약 그만. 넣어둬 그만.
<laughs>
감시인 사람 실제로 있던데요. 본 적 있어요.
아, 그래요? 지리냐? 아, 뭐야, 이거 싸이코드에 대한 것도 있네? 내가 처음 보네. 우리가 악당이고 너네가 악단이니까 우리는 싸이코드. 와, 이 멘트 씨. 누가 지었는지 절대 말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싸이코드 내 나이 순서는 감제이 연희 루이짠, 늦잠 하루토이다. 싸이코드는 아이돌 팀이 아닌 회사 컨셉을 가진 버추얼 예능팀이다. 맞아! 멤버별 싸이코드 데뷔 합류 순서는 루이짠, 연희, 감제이, 하루토, 늦잠이다. 멤버 간의 케미. 아, 오, 이런 식, 와, 이런 식으로. 와, 정리 존나 잘했다. <laughs> 바둑돌. <laughs> 아, 흰머리 검은머리에 바둑돌지야? 아, 존나 귀엽네. 씨. 불륜즈. 아우 씨, 별게 다 있네. 싸이코드 오리지널 곡은 와, 벌써 3개야? Count on Me, Decision, Villain. 저는 왜 안 빠져요? <laughs> 저는 왜 다 껴있어요? <laughs> 아, 다행이다. <laughs> 빠져있다. 휴. 싸이코드 멤버들은 루의 요청으로 멤버를 옌살로 비공개이다. 진짜? 이거 수정돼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근데 님들, 제가 조용하고 말고 할 게 아니라 이 새끼들이 먼저 한 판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허락된 거 아님? 애초에 시작부터 잘못되지 않았냐고. 근데 님이 먼저 맞아! 내가 먼저 했어. 그래서 빨간 약을 먹이는 거냐고? 정확히 말할게요. 그래서 빨간 약을 먹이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하고 싶으니까 먹이는 거예요. 예.